최신 경기도 군포시 아파트가 오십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경기도 군포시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솔거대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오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칠 평 최고가 팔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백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주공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장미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칠 평 최고가 팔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금정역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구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삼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래미안하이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육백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스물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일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계룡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구 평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경기도 군포시 부곡동에 위치한 삼성마을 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팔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에 위치한 청천마을 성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금정쌍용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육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한양백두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칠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동에 위치한 군포대야미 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팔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에 위치한 청천마을대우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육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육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삼익소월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팔 평 최고가 팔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에 위치한 대원 칸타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한양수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여섯 개 동입니다. 사십칠 평 최고가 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원에서 팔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금정역 에코센트럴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칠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십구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동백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팔 평 최고가 칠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산본주공 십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용호마을 엘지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칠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무지개마을 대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팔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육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용호마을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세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칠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십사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한양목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오십사 평 최고가 팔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십삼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금강주공구단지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경기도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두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팔 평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세종주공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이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이십육 평 최고가 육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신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삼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우륵주공 칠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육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개나리 주공 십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칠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덕유주공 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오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설악주공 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칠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십팔 평 최고가 삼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한라주공사단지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오억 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한라주공사단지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칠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율곡주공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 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십팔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가야주공 오 단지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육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